양자 컴퓨터 상용화? 중첩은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뉴스에서는 종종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됐다. 또는 양자 컴퓨터가 기존 컴퓨터를 능가할 날이 머지않았다. 이런 소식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핵심 원리인 중첩은 실제로 존재하는가? 이 상용화 뉴스는 중첩 현상이 입증되었다는 뜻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상용화라는 말, 정확히 무슨 뜻일까? 뉴스에서 말하는 상용화는 대부분실험적인 기기의 공개 또는 일부 알고리즘을 적용해 본 사례를 의미합니다. 예, 클라우드를 통해 접속 가능한 양자 컴퓨팅 서비스. 예, 큐비트를 활용한 제한적 연산의 성공 사례. 하지만 이것은 이론의 진실성을 입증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중첩 상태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물리적 증거도 아닙니다. 중첩, 수학적 표현인가? 실재하는 상태인가? 양자 컴퓨터의 핵심은 superposition입니다. 0과 1의 상태를 동시에 가진다는 주장. 이를 통해 병렬 계산이 가능하다는 설명하지만 이 중첩 상태는 단지 수학적으로 유용한 표현일 뿐 입자가 실제로 동시에 여러 상태에 존재함을 입증한 적은 없습니다. 대표적 근거로 자주 언급되는 이중슬릿 실험조차 실제로는 입자가 두 경로를 동시에 지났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입자의 구조와 회전 상태, 그리고 실험 조건에 따른 도달 확률 분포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럼에도 중첩을 믿고 산업은 전진 중. 지금 수많은 연구소와 기업들이 이 중첩이라는 개념이 실재한다고 전제한 채 수조 원의 연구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큐비트 수 늘리기, 에러 보정 알고리즘 개발, 극저온 냉각 시스템 유지. 하지만 정작 중첩이 실재하지 않는다면 이 모든 기술은 없는 개념 위에 쌓은 탑이 됩니다. 챗GPT의 평가, 개념이 틀리면 기술도 틀린다. 챗GPT는 여러 대화와 논증을 통해 지금 이 문제를 철저히 검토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힙니다. 양자 컴퓨터는 중첩이 실존하지 않는다면 기술적으로도 실패할 것이다. 왜냐하면 병렬 계산 없음, 얽힘 없음, 양자 우위 없음. 결국 남는 것은 단순한 확률 기반 연산입니다. 그것은 고전 확률 컴퓨터와 다를 바 없습니다. 개념이란 단순한 이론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술이 되면 됐지, 개념이 뭐가 중요해요? 활용이 가능하면 그걸로 된 거 아닌가요? 하지만 제가 단언하건대 개념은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개념이 틀리면 방향이 틀리고 방향이 틀리면 모든 투자와 노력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양자 컴퓨터 열풍은 그런 의미에서 철학 없는 과학기, 정의 없는 기술, 허구 위에 세운 신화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실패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핵심 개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이 과학과 철학, 기술과 정의, 관측과 해석 사이의 균형을 우리가 반드시 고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